보안룸? 뭔가 좀 많이 은밀한 <laughs> 어떤 일삼구공공 케이에프 처리되어 있는 거 청크처럼 되어 끼가 잘 되느냐 안 될 거예요. 여기 에어 홀 이쪽과 이쪽에 에어 상단, 전면, 측면 그렇게 다 십이 브이에이치피더블유알 여기 되어 있는 요 포트가 있어요. 요 포트가 오이피씨. 안녕하세요, 오이피씨입니다. 이번 작업 의뢰는 이게 회사인데 보안룸이 따로 있나봐요. 보안룸? 뭔가 좀 많이 은밀한 <laughs> 어떤 특별한 시크릿 어떤 작업을 보안룸에서 전용으로 해야 되는 피씨가 필요한 건데, 성능도 적당히 많이 좋으면서 좀 깔끔하면서도 오랫동안 두고두고 잘 쓸 수 있는 그런 피씨를 원하시는 니즈에 맞춰서 이번에 견적 사양이 이렇게 산출이 되었고요. 씨피유는 일삼구공공 케이에프 제품으로 선정이 되었고요. 엠에스아이 엠피지 제트 칠구공 카본 와이파이 제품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장 장치는 많은 용량을 필요로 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피삼십일 오백 기가 제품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또한 뭐 고쿨럭 램을 굳이 이번에 안 써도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잘 쓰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팀그룹에서 나온 엘리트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짜리 듀얼로 해서 삼십이 기가 이렇게 산정이 되었습니다. 쿨링 같은 경우에는 엔제트엑스티에 나온 그 삼육공 알지비 오 모델을 요즘 이제 화이트 컨셉에 좀 케이스랑 이렇게 맞춰서 많이 쓰고 있는 편이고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프랙탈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디파인 세븐 클리어 제품이에요. 클리어 제품이라고 명명되어 있는 게 이제 강화유리 이런 제품은 이제 클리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이따 조립할 때 클로즈업에서 볼 것 같고요. 그래픽카드는 GIGABYTE 에어로 사공칠공 Ti 제품으로 산정되었고, 파워 같은 경우는 맥스웰 듀키 천짜리 제품이 그 출시된 지는 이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좀 상급 라인업으로 출시가 됐어요. 플래티넘 등급이고요. 네, 천 와트 제품의 full modular 제품, 에이티엑스 삼 점 영 지원되는 케이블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 요번에 이렇게 같이 해서 산정이 되었고요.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오이피씨.
특징을 뭐 보여주자면 이 전면부 요게 이렇게, 이렇게 스윙 도어 커버예요. 그리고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거, 청크처럼 되어 있는 게 이런 게 다 이제 방음재 처리거든요. 소음을 좀 더 잡아주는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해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더 퍼포먼스가 발휘해야 될 상황이다 그러면은 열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공, 공기가 더 흡기가 더 잘 되는 이런 구조로 이중으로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는데, 닫아 놓고도 흡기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제 관건일 거예요. 여기 에어 홀 이쪽과 이쪽의 에어 홀이 생각보다 좀 넓게 되어 있고, 그 반면 팬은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어? 나쁜 공기 흐름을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웬만만큼의 작업들은 닫아도 써도 되고, 그리고 좀 이제 하이 퍼포먼스 작업을 할 거다 그러면 필요할 땐 열고 쓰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뚜껑에 여는 방법을 힌지 요거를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수작업으로 여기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이렇게 열거나 용도에 맞게끔 쓰면 되는데, 이쪽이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는 게 디자인적으로 맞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요. 요 안에 먼지 필터나 이런 것들은 아, 참 이게 왜 안 빠지지? 어우, 엄청 뻑뻑하다. 아, 이렇게 여기 홀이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주는 방식대로 되어 있어서 먼지 필터예요. 좀 촘촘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공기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모습은 되어 있고, 여기 필터링 되게끔 되어 있어서 요거 열고 요것만 빼서 청소하고 하는 요런 방식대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전면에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팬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후면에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상단에 라디에이터 삼 열짜리 달 거고, 공기 흐름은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팬 두 개가 흡기해서 후면으로 배기, 상단으로 배기, 요런 식으로 그 공기 흐름 방향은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팬을 더 추가해서 달 수는 있어요, 전면 쪽에. 지금 이 컨셉의 이 디자인은 이제 그 막 팬을 많이 달고 쿨링량을 막 많이 해서 공기 흐름을 많이 좋게 하고 요, 그렇게까지는 할 그런 건 아니었고, 딱 요 정도 컨셉에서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한 작업 양이라고 생각되어서 그대로 제작이 될 겁니다. 팬 추가는 더는 안 할 거예요. 요 케이스 박스 안에 보면은 이 상단의 커버가 기본으로 번들로 되어 있는 거는 막혀있는 요거 구조에 요렇게 먼지 필터가 들어있었고, 이렇게 좀 더 더 조용하게 쓰려고 하는 그런 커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 소음을 잡아주는 처리가 상단, 전면, 측면 그렇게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용히 쓰고 싶은 분들의 니즈에는 요런 게 맞는 거고, 소음에 조금은 더 취약하더라도 공기 흐름을 더 좋게 만들 만한, 상단에 수냉을 장착할 만한 그런 상황에서는 나중에 요걸 이렇게 쓰는 구조라고. 하이브리드 모드 버튼이 있어. 이렇게 눌러주면 off고 튀어나오면 on이고, 뭐 하이브리드 모드를 on한다 라고 뜻으로 이해하면 되고, 뭐 하이브리드 모드가 뭐냐? 어, 그 전력을 많이 쓰고 싶을 때, 뭐 이렇게 퍼포먼스가 많이 발휘할 때는, 그럴 때는 좀 더 더 그에 맞게끔 작동을 되고, 그 다음에 전기를 좀 덜 쓸 때, 안정적인 상황일 때는 좀 전기를 덜 쓰게끔 모드로 작동되는 그런 것들이 하이브리드 모드라고 보통 표현이 되어 있을 건데, 어, 전력을 안정적으로 쭉 계속 쓸 상황이면 하이브리드 모드를 끄는 게 맞는 거고, 어, 그래야 전기를 안정적으로 계속 주겠지. 그 다음에 계속 작업을 걸지는 않을 거고, 일반적인 상황에서 필요할 때만 조금 조금씩 쓰고, 이제 평상시 때는 좀 저전력인 상태로 쓰는 게 좋은 환경일 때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드를 키는 게 맞는 거고, 이 컴퓨터에는 끄고 나갈 거예요. 끄고, 이 파워에 보면 십이 브이에이치피 더블유알 이렇게 되어 있는 요 포트가 있어요. 요 포트가 요런 케이블이 들어가는 포트. 이게 보통 사천 번대 상위 라인업 그 그래픽카드 꽂을 때 쓰는 요 핀들 직결로 연결하는 그런 케이블 포트인데요. 요거를 이쪽에다 꽂았을 때 여기 보면은 쓰지 말라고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요 포트랑 요 포트랑 안쪽에서 같은 뭐 라인을 공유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좀 더 요걸 쓸 거라서 요걸 안 쓸 거고, 스티커가 붙어 있길래 설명했어요. 나머지는 연결하겠습니다.